오늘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눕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할 때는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기록을 남긴 것은 이 성전 건축은 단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시뿐만 아니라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신 이가 누구인가에 대한 상징을 의미합니다. 이 성전 건축이 시작된 연도는 솔로몬이 통치한 지 사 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성전의 크기를 오늘 성경은 길이가 육십 규빗, 너비가 이십 규빗, 높이 삼십 규빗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의 단위로 계산을 하면 육십 규빗은 이십칠 점 사 미터, 너비는 이십 규빗은 구 점 이 미터, 높이 삼십 규빗은 십삼 점 칠 미터 정도가 되어집니다. 성전은 보통 집처럼 동쪽으로 입구가 나 있었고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 사이로 드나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들어가면 낭실이 있었는데 낭실은 오늘날로 말하면 대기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서쪽 끝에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아, 솔로몬의 성전 건축 현장의 특징은 연장 소리가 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해의 장소입니다. 그러기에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것이 금지되었고 평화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사람은 침묵과 경건으로 거룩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조치하신 것이죠. 또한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완벽하게 치수에 맞춰서 돌을 재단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정성을 기울여서 철저히 준비했다라는 말이죠. 그 외에도 보면 성전 공사의 구석구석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일은 대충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 이렇게 성전의 외부 공사가 마무리된 후에 내부 공사를 시작하고자 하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의 기록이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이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하는 솔로몬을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순종을 강조하시죠. 외부 공사를 마무리하고 속에 내용물을 넣는 내부 공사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할 때 너무 좋아서 흥분하다 보면 자칫 하나님의 영광은 사라지고 내가 하는 일만 생각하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과정에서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나 자신의 동기와 마음가짐을 바로 잡을 수 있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처음엔 잘하다가 변질돼 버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리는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다시금 순종의 중요한 말씀들을 하시는 것이죠. 세 가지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내 법도를 따라라. 두 번째, 내 율례를 행하라. 세 번째, 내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내 법도를 따르다 라는 것은 내가 정해놓은 길로만 걸어라 라는 말씀이고, 율례를 행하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옮겨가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라는 것은 내가 인도하는 그대로 따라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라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아, 네가 나를 위하여 정성을 다해 이 성전을 짓는 것이 참으로 기쁘고 기특하구나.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네가 나의 말에 순종할 때에만 의미가 있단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순종의 말씀을 하신 다음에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십삼 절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있죠. 우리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아니 화려하게 우리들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면 그 모든 것은 쓸데없는 짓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순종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성경은 우리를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성전으로서 자기 자신을 주님 앞에 날마다 드리며 매일매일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면서 살다가 마침내 주님 앞에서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는 신실한 종들이 돼야만 합니다.